아니 다가와 봐봐. 덤빌게 덤비라 이 새끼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의 명탐정TV 찾아주고 잡아주고 받아드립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상민의 명탐정TV 여러분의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시겠습니까? 오늘 재현했던 그 영상을 제가 그때그때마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작에 참여해 주신 우리 현직 탐정님들 감사드리고, 나도 할 수 있다, 같이 해보자 분들은 사연을 주시면 저희들이 구성해서 같이 직접 재연 배우로 출연을 하게 해주고, 또한 같이 우리 탐정협회 홍보도 하면서 여러분의 힘과 저의 현실의 재현과 그리고 구체적인 설명으로 이 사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건은 2021년 6월에 수주받았던 사건입니다. 채권 추심 관련이죠. 피해액이 50억에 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투입된 탐정이 한 8명 정도 투입됐었어요. 목포 현장으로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분이 사건을 확인하고 있죠. 자, 저분이 바로 저입니다. 아, 저죠. 제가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저기 바로 나오는 건 그렇고 해서 그 우리 관련 임탐정과 함께 당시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생생한 전달감을 재연 드라마 형태로 같이 진행했습니다. 등초본 확인을 했죠. 동호수도 확인하고 힘차게 벨을 눌렀습니다. 아, 근데 사실 저런 장면에서 잘 안 열어주죠. 예, 안에 분명히 피의뢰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들어갔죠.
누가 올
벨 소리를 확인하고 잠깐, 저 문 열어주는 탐정, 예, 우리 탐정입니다. 닉네임이 스티븐 띵발. 예, 예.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제가 섭외를 했죠. 요게 접니다. 제가 이제 저렇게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나가는 겁니다.
김수정 씨 찾으러 왔는데. 예, 예.
그런데 어떻습니까?
잠시만요. 무슨 일이십니까?
입구에서부터 사실은 아주 거부를 합니다. 들어오지 마라. 여기 없다. 그런 사람 없다. 아니, 그런다고 그냥 다 돌아갑니까? 아, 우리 탐정이 그래가 되나? 무슨 소리야? 요 안에 있다 이가. 제보 받고 왔다. 들어가 보자. 미는 거예요. 문을 열고 아, 만나보겠다. 사실관계 확인하겠다. 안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고의적으로 우리 의뢰인의 재산을 한 50억 정도 가로챘습니다. 아, 근데 정말 사기꾼들 치밀합니다. 같은 골프 서클에서 한 1년 정도 활동하시면서 친분을 쌓으면서 어떤 신뢰를 얻고, 그 신뢰 속에서 사기꾼들은 저렇게 이제 행각을 벌이는 거겠죠. 보기에는 저분이 사기꾼 같죠? 사기꾼 아닙니다. 아, 다 우리 재연 배우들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밀고 들어가는 거죠. 예. 밀고 들어가서 사실관계만 확인하겠다. 들어가자. 아니, 뭐 때문에? 뭐, 난리였죠. 어이, 어이, 땡땡이, 땡땡이 하고 막 부르고 들어가는 거예요. 밖에서 뭐라노, 뭐 없다 해라. 안에서는 당연히 좀 없다 해라. 이런 장면이었어요. 지금 사실 저기는, 물이잖아요. 제가 그때 확인한 바로는, 저건 물이 아니었고 일단 술이었고, 각종 요즘 뭐, 배달 음식, 벌건 거 있잖아. 아구찜하고 막 꽉 시키가 벌써 막걸리 한 5병 넘어갔더라고. 엉망이었어요. 자, 치고 들어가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김수정 씨 사실관계만
뭐 있나 없나 확인하고 지금 막 무슨 소리 하노 나와봐라 하고 다 눈이 마주쳤죠. 눈이 마주친 순간 이 여자가 달라들었는 거라. 나가라고 나가. 아니 내가 지한테 돈 받으러 왔지 뭐 지 잡으러 왔습니까? 자, 여기서는 우리가 좀 더 현실감 있기 위해서 수정이라 했습니다. 수정아, 수정아, 이 사람 많아. 모른다, 나가라, 나가라고. 네, 그렇게 된 거죠. 그럼 나가가 되면 그래 우리가 나가가 되겠습니까? 지금 저 표정보다 더 악랄하고 표독스러운 표정으로 들어가자마자 제가 멱살을 잡혔어요. 아니 잡혔는데, 아니 그 멱살을 내가 풀래도 아이고 나도 이제 힘이 딸리더라고. 아, 여자가 얼마나 힘이 센지. 그래서 지금 저렇게 나가라고 나가라고 사실관계만 확인하면 됩니다. 예? 서류 확인합시다 하고 앉았죠. 저랬는데 세상에 앞에 저 술판 있죠. 아까 보셨던 물 마시던 그 응접 세트, 거기서 막 던지고 난리 났었어요. 계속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사실관계만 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아,
앉으시죠. 예?
인상이 장난이 아니죠.
그 남자, 그 있잖아, 그.
예. 아, 저 여성 배우님, 우리 여성 탐정단의 일원입니다. 예, 연기를 해주신 거지 절대 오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김수정 씨 아시는 분들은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다 지연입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갔을 때는 저 여성분은 더 야하게 있었습니다. 옷을 많이 입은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따라한 거죠. 저도 눈 둘 곳을 몰라서 막 여기저기 눈도 좀 피하고 했지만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그 방에 노크도 하고 한번 불러봅니다.
이상민 씨! 아니, 조용하이소. 나라. 이상민 씨! 나라! 이거 어디 가노, 이거?
그래. 지금 벌써 이제 술이 취해가 있었어. 아, 연기 잘합니다, 우리 배우들. 우리 저 재연 배우, 응? 탐정들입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왜? 저는 사실하고
자, 지금 저까지는 뭐 약간 술기가 덜했어요.
신고해라, 신고해라.
없다, 모른다, 모르세지.
아저씨,
나가라, 나가라고. 크게 외치지.
동생분한테 할 얘기 있으니까.
저 남자 과연 뭘까요?
아저씨, 앉으이소, 빨리 좀 하라, 아저씨.
어떤 관계인지 궁금했지만 묻고 싶지도 않고 궁금할 필요도 없어요.
앉으이소, 빨리.
근데 이제 사실관계를 확인하겠다고 계속 들이대니까 아이고 우리 임탐정 군기가 근데 크게 나오네.
김수정 씨, 빨리 더 이야기해라.
실질적으로도 큽니다. 여기저기 다 커요. 아주 그냥. 저 스티븐 굉장하고 자 지금 자 완전 난리 나죠. 이제 여기서 이제 큰 액션이 들어갑니다. 예. 잠깐. 지금 여기에는 이제 주방이 아마 정확하게 명시가 안 됐지만 지금 저 여자가 뛰어가는 저 장면이 싱크대에서요. 사실 그날 현장에 탁자들 있잖아요. 그 탁자에 가위가 있는 거라. 이 큰 가위가. 사실 여기 제가 거실에 앉기 전까지 좀 찝찝했어. 아, 저 가위를 내가 치울까? 치우고 앉을까? 그래서 그 가위를 치우려고 했는데 왠지 그런 걸 내가 치우고 숨긴다면 약한 모습 보이는 거잖아. 아이, 다 가와봐, 말. 덤빌게. 덤비라, 이 새끼들아. 내가 해결해 줄게. 요래 됐지. 그래가지고 저게 싱크대로 가더니 지금 저 장면이 약간은 좀 어색해요. 불과 순식간이었습니다. 아, 저거 은박지 쌓인 거지만 실질적으로 달려들었던 건 주방에 있는 그 식칼이었습니다. 부엌칼. 아이고, 그거 사시미보다 더 겁나더라니까. 아, 저거 들고 달라드는 거라, 저렇게. 내가 얼마나 놀랬는가 봐. 예. 사정없이 내리 찍더라니까. 그래가지고 사실은 아유, 뭐 좀 호박에 좀 이렇게 금도 가고 말이지 피도 나고 했어야 되는데 저 정도는 각오를 했다면 그건 아니었겠지만 달라들었던 거는 사실이었어요. 저게 진짜 현실감이 있고 뭐 생생한 영상일 겁니다. 채무자 집에 돈 받으러 갔는데 채무자가 칼 들고 달라들면 어떡하겠어요? 사실은 맞으면 안 됩니다. 제가 요즘 참 뭐 시간 나는 대로 저도 하체 운동해요. 하체 운동. 그 하체 운동 뭐 때문에 합니까? 도망가려고. <laughs> 튀기는 게 최고라. 그래 놓고 나면 상황 일단 정리돼. 그러고 다시 들어가면 돼요. 다시 들어가서 자, 앉아보소 얘기합시다. 아니 뭐 어쩔 건데. 그 돈 찾게 뭐 그런 것 때문에 내 죽일 기가. 내 죽이면 내가 기스하고 피나고 당신도 죽는 거야. 그거 문제는 막아야지. 그래서 서로 막아야 되는데 내가 우연찮게 가방 던지고 팔을 휘둘렀지. 줘봐, 줘봐. 야, 저게요. 살벌했다니까. 이렇게 칼이 이까지 왔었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걸 거둔 거죠. 뭐 막아야 될까, 이가? 막아가지고 제압을 했는데 의뢰받은 저 입장으로서는 나는 받아주면 되잖아. 받아주고. 잡아가. 그래서 찾은 거야. 그래서 저리 갔더니 저런 봉변을 당할 뻔도 했고, 자, 저렇게 해서 칼을 뺏었죠. 사실 우리 나이 좀 되면 뭐 혈압 당뇨 다 있잖아요. 저도 있어요. 저 30대 여자거든. 30대 여자가 달라드니까 낸들 힘이 있나? 와, 이 목을 잡혔는데 잡히면서 이거 목걸이 같이 잡혔고요. 쪼이니까 와, 이거 뭐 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고 막 미치겠더라고. 그걸 또 적나라하게 전해 주셨어. 저 봐, 저 봐. 네, 저 목을 잡히가 막 난리 부르스도 하였습니다. <laughs> 아이고 진짜. 예, 좀 우습죠. 근데 저 현장 저거 웃을 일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들어왔느냐 이 새끼야 저 새끼야 막 XYZ 막 다 던지고 막 밑에 막 아구찜 엉망대가 막 미끄러지고 <laughs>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칼을 뺐고 마무리를 하게 된 거지. 예. 아따 머리 짚고 끼고 막 엉망이었습니다. 예.
나가라!
<laughs> 아이고 지금 우리 저 맨 뒤에 우리 스티븐 땡발 웃고 있네요. 저 상황에. 앞에 분 열연하고 있고 멀끈히 다시 느끼고 난리가 났거든. 근데 얼마나 우리가 재연을 하면서 정말 재밌었어요. 저도 지금 저 현장 뒤에 보면 있는데 배를 잡았다, 배를 잡았어 우리끼리. 이렇게 앞으로 많은 이 사건들을, 의뢰했던 사건들을 우리가 어디까지 표현할 수 있을런가는 몰라요. 그렇지만 최대한 사실을 기준으로 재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 더 끼고 칼 맞을 뻔하고 저 발에 주 차인 건 하나도 안 왔잖아. 막 발에 주 차이가. 근데 그날 입원했다니까요. 아직도 정신과 치료받고 있다.
하지 마이소! 아, 좋아야겠다 이거! 사이코 작가 왜 이렇게 힘들어!
아이고 어떻습니까? 예. 아이고 사실 이거 웃기긴 웃기죠. 이게 재현이라서 웃긴 거예요. 아니 사실은 나는 죽을 뻔했다니까. 아, 그래도 안 죽고 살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 많이 내가 올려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그거 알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의뢰인들 여기 대표번호 나갈 거예요. 얼마든지 상담 전화 주십시오. 아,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해주세요. 아마 부끄럽지 않고 아, 정말 의뢰했더니 정말 시원하고 명쾌하더라. 아, 이상으로 오늘 찾아주고 잡아주고 받아드립니다. 예, 쓰리고 탐정 이상민의 명탐정TV 많은 영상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